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눈 덮인 광활한 대지에서 나만의 순간을 만끽하는 특별한 경험을 상상해보세요. 한쪽에는 보름달이 환하게 빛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무한한 설원이 펼쳐집니다. 가벼운 바람과 함께 아늑한 조명 아래에서 그네를 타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듯한 찬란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예쁜 밤의 풍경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언제나 새로운 영감을 주는 설산의 모습은 감탄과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파란 하늘 아래 머리를 드높이 들고 싶은 그 순간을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특별한 여행에서 중세시대의 매력과 자연의 경이로움을 동시에 만끽해보세요. Palazzo Scotto는 역사적인 건물에 위치해 알베로벨로 중심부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무료 WiFi와 다양한 객실 전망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Palazzo Scotto의 객실은 고풍스러운 건물에 자리 잡고 있으며 무료 WiFi와 평면 티비가 제공됩니다. 바쁜 하루를 보낸 후 편안히 쉴 수 있는 좌석 공간이 있는 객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트롤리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객실에서 특별한 순간을 즐겨보세요. 알베로벨로의 중심부에 위치한 Palazzo Scotto는 역사적인 매력을 지닌 숙소입니다. 바다나 정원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하며 친절한 직원들이 주변 활동과 맛집을 추천해드립니다. 최고의 위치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세요. 이곳은 수영장과 아름다운 정원 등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무료 WiFi가 제공되므로 무료한 시간도 즐거운 소통의 시간으로 만들어보세요. Palazzo Scotto는 주변의 맛집을 찾아볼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숙소 내에 아늑한 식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즐기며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알베로벨로 중심에 위치한 호텔 아스토리아는 편안하고 품격 있는 숙소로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편의시설과 매력적인 경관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모두가 만족할 수 있습니다. 호텔 아스토리아의 객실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공간으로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헤어드라이어와 미니바가 구비되어 있어 간편하게 외출 준비를 하고 언제든지 기분 좋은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발코니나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알베로벨로의 경치를 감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알베로벨로의 중심에 위치한 호텔 아스토리아는 독특한 트롤리 건축물을 배경으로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두 시부터 가능하며 체크아웃은 정오 열두 시까지로 여행 일정에 맞춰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또 어린이는 무료 숙박이 가능한 정책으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더욱 편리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텔 아스토리아의 편의부대 시설은 고객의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마련되었습니다. 무료 WiFi가 모든 객실과 공용 공간에서 제공되어 언제든지 소중한 순간을 공유할 수 있으며 짐 보관 서비스와 매일 청소 서비스로 편안한 여행을 도와드립니다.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 금고 서비스도 제공하니 안심하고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호텔 아스토리아에서는 매일 아침 신선한 continental 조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메뉴로 구성된 뷔페는 여행의 시작을 상쾌하게 해주며 아늑한 공간에서 여유롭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의 식사는 알베로벨로의 매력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호텔 산트 안토니오는 편안하고 깨끗한 방과 맛있는 조식으로 즐거운 시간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훌륭한 위치 덕분에 알베로벨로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호텔 산트 안토니오는 아늑하고 현대적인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편안한 침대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기에 최적의 공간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휴식을 취하세요. 이곳은 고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숙소입니다. 철저한 청결 관리와 따뜻한 환대가 어우러져 마치 집에 있는 듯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행 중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고 싶다면 산트 안토니오에서의 머무름을 추천합니다. 무료 WiFi와 셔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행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렌터카 서비스도 있어 손쉽게 알베로벨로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용 라운지에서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맛있는 조식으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가벼운 스낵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스물네 시간 자판기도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원하실 때에 간편한 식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액티비티와 편의시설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산트 안토니오. 저녁 식사 후에는 공용 라운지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내며 여유를 만끽해보세요. 당신의 다음 여행 목적지는 바로 여기입니다.